경상북도가 전국 최초로 코로나 대응 인력의 몸과 마음 건강 회복을 위한 일명 비타버스 출범식을 가졌습니다. 이월 십육일 안동의료원에서 열린 비타버스 출범식은 이철우 도지사, 송필호 전국재해구호협회 회장, 도의원 등 관계자 삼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비타버스는 사십오 인승 버스를 네 개의 방으로 구성한 것으로 잠시 휴식을 즐길 수 있는 다과방, 의료기기 마사지로 피로회복을 도모하는 활력방, 전문 물리치료 서비스가 제공되는 충전방, 개인별 마음건강 검진과 상담을 받을 수 있는 상담방으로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권영세 안동시장은 의료진들의 노고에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경상북도에서 시행하는 비타버스를 통해 확산 중인 오미크론에 대응하는 방역요원의 사기를 높이고 휴일과 밤낮 없는 방역근무로 지친 몸과 마음을 잠시나마 편안히 회복하실 수 있기를 기원드린다고 전했습니다. 비타버스는 상반기에 시군 보건소 및 감염병 전담병원에 방문할 예정이며 이후에는 사업장과 경로당, 지역 주민 등도 이용할 수 있도록 운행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뉴스메타TV 최윤아였습니다.